앞에 강아지 있는데 보여? 응.
안 해.
짠! 으짜짜짜. 좋아하는 거야? 무서워하는 거야, 세아야? 약간 표정은 무서워해. 으짜짜짜. 자, 다리.
아빠 여기 힘이 잔뜩 들어갔어. 오.
깍 찼다, 깍 찼어.
어린이.
어린이에요, 진짜.
어린이야? 오, 눈 잘 쳐다보는데. 응가를 당기고 있어요. 비어있는 그녀의 자리.
지금 문제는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가 인터넷 서비스 지역이 아닌
저 땅이 큰 땅이. 수야 부드러워서.
세아야. 엄마 보여? 엄마 보여? 새 같은 거 쳐다보고 있었어. 고양이가? 으악. 안 먹을게.
우리 세야 짠!
하하하하하하하. 우리 세야 짬! 짬짬짬!
엄마 어깨 아파. 언제까지 안아야 돼? 세아야.
그렇지. 아이 착해. 아, 착해. 아이 착해. 우리 세야.
세아야. 엄마 손? 손? 엄마 손? 이게 손이야. 엄마 손? <laughs> 엄마가 어디 갔어? 이거 뭐야?
애기들 주는 건가 봐.
<laughs> 세아와 최장거리 운전을 하여. 오. 아니, 수유실 먼저 갔다가 점심 먹고 본누벨 베이커리 갈 거예요. 엄청 잘 돼 있어요. 이런 게 한 3개가 있어.
여기 어디야? 여기 좋지? 아니, 너무 수유하고 싶어지는 공간이잖아. 신기해? 뭘 그렇게 봐? 새로운 데라 신기해? 신기해? <laughs> 다 먹었어? 반대쪽 먹어야지. 반대쪽 먹어야지. 다행히 세아는 잘 놀고 있어서 얼따닥 맘마를 먹습니다. 푸드코트에서.
아이고 눈부셔.
아기가 별마당 도서관을 처음 봤을 때?
아이고 눈부셔.
어때? <laughs> 신기하지 너? 신기하지 이거?
서연아 보여?
어? 이거 신기하지 이것들.
응? 아직 졸린가?
대단하시군. <laughs>
브이로그 안 해, 요즘?
브이로그 올릴 거야 이거.
그거 내 폰인데? 내가 보내줄게, 이따.
어.
눈물 나는 우정.
상키 씨가 보내주셔서 두피 케어 받으러 갑니다. 사진으로도 찍어주세요. 리뷰 멘트 하려면.
네.
<laughs> 상키가 일주일 동안 출산휴가 하셔서 놀러 갑니다. 마트 가요. 마트 간자? 왜? 왜 올라 했어?
앞부분에서 힘껏 밀어주세요. 쇼핑카트를 무빙워크 앞부분에서 힘껏 밀어주세요. 쇼핑카트를 무빙워크.
뭐해? 세아, 너 맘마 안 먹어? 세아, 맘마 안 먹어? 세아 자는 시간. 주어진 시간 30분. 아니, 이거 몇 개네? 9개네. 1인당 4개.
그치. 그래서 저는 지금 용량 무조건 올리고 영상 다 삭제. 다시
뭐야, 예쁜 짓 한 거야? 예쁜 짓? 에? 그랬어? 어디가, 어디가?